안녕하세요. 아주 쉽고 간단하면서 맛있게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는 레시피 소개해 드릴게요. 퍽퍽하고 맛없는 닭가슴살을 이렇게 만들면 아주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. 닭가슴살을 찢어주세요. 저는 훈제 닭가슴살 전자레인지에 데워서 사용했는데 생 닭가슴살을 직접 삶아 사용하셔도 좋습니다. 칼로 써는 것보다 결대로 찢어야 식감 좋고 맛있어요. 김을 구워주세요. 저는 곱창김 넣었습니다. 닭가슴살에 김을 대충 찢어 넣어주세요. 들기름 두 큰술, 고운소금 삼분의 일 큰술, 깨 한 큰술 넣고 섞어주세요. 직접 닭가슴살을 삶은 분들은 싱거울 수 있어요. 입에 맞게 소금으로 간을 맞추는 것이 좋습니다. 쉽게 만드는 닭가슴살 김무침 레시피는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